오늘 새로워.
오, 내게와 영주.
어, 괜찮은데?
어, 괜찮네. 아, 얼굴이 빨개졌다.
이런 말 해보신 적 있으신가요?
나레이션, 안내멘트, 더빙은 꼭 성우나 아나운서가 해야 될까요? 이제 인공지능이 더빙을 하는 시대가 왔습니다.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려요.
이런 거 아닙니다.
아무리 기술이 발전했다고 해도 에이아이 목소리가 정말 사람 같을지, 더 나아가 심쿵할 수 있을지 저희가 한번 실험해봤습니다.
나 하면 딱 생각나는 다섯 단어.
다섯 단어?
어.
내게와 영주.
잠깐만.
왜?
하면 딱 생각나는 다섯 단어.
다섯 단어?
어.
오늘 새로워.
콧물 났어.
오늘 새로.
네 거 들어보자.
내게와 영주.
아!
내게와 영주.
어, 괜찮은데?
어, 괜찮네.
근데 남자 목소리는 꽤 이게 있어.
어.
중저음이야.
어.
근데 여자 목소리는 좀 어색해.
음, 인공지능 같고 어. 오늘 새로워. <laughs> 오늘 새로워.
뭐 하나 했다.
아, 얼굴이 빨개졌다. 심쿵하셨나요?
네. 심장 너무 빨리 뛰어요, 지금.
심박수 좀 확인해주세요.
오, 구십이야. 어, 약간 설렜다. 슬슬 지금 심쿵하고 있어.
심쿵, 성공.
심쿵.
근데 머리 묶는 게 나은 것 같아? 푸는 게 나은 것 같아? 그래도.
평소에 아니면 오늘?
달라? 평소랑 오늘이랑?
어.
오늘은?
오늘은 묶었으면 좋겠어.
아, 진짜? 다시 묶어? 이따.
묶어, 그냥.
이따 올라와도 묶어.
어제, 어제는 푼 거 예뻤는데.
머리 묶는 게 나은 것 같아? 푸는 게 나은 것 같아?
진짜 어색하다, 이거.
난 묶는 거.
스폰지밥 목소리 같아.
평소에 아니면 오늘.
달라? 평소랑 오늘이랑.
뭐.
오늘은?
묶었으면 좋겠어.
그렇지, 그거지.
묶어 그냥. 어제는 푼 거 예뻤는데 들었다 놨다 안 해.
투. 그게 내 매력이야.
이건 말이 안 되죠. 이런, 이런 말 하는 남자는 없지. 어제 머리 푼 것과 묶은 거를. 죄송해요. 어제 머리 푼 거랑 오늘 머리 묶은 거 차이를 아는 남자가 어딨냐고요. 현서 씨, 차이 아세요?
이런 말 해보신 적 있으신가요?
음, 오, 다음날 바뀐 거.
만화책 좋아해?
네.
아, 너무 막.
좋아해요?
아, 아, 나 미치겠다.
만화책 좋아해?
네. 좋아해요.
나 미치겠다.
아니, 너무 동굴 목소리로.
이게, 이게 사람이 말하는 게 아니고 딱 붙인 거잖아.
아.
다시 보면 안 돼?
올해 초 네이버는 동영상이나 피디에프에 에이아이 음성을 입힐 수 있는 클로바 더빙을 출시했습니다. 사람이 목소리를 내지 않아도 텍스트만 입력하면 에이아이가 목소리를 입혀주는 서비스인데요. 클로바 더빙 이용 방법은 간단합니다. 프로젝트를 열어 목소리를 입히고 싶은 동영상을 가져옵니다. 더빙할 텍스트를 입력하고 어떤 목소리가 어울릴지 선택하고 더빙 추가 버튼을 누르면 끝!
만화책 좋아해.
목소리뿐 아니라 박수 소리, 아기 울음소리 등 여러 효과음도 넣을 수 있어요. 클로바 더빙에는 총 서른여덟 가지 목소리가 있는데요.
여자 목소리,
남자 목소리,
어린 아이 목소리,
낭독에 어울리는 목소리.
이렇게 다양하게 있답니다. 영어, 일본어,
Hello,
こんにちは,
중국어,
你好,
Hola,
스페인어까지 지원하고 있어요. 원하는 분위기에 맞게 속도나 볼륨을 조절할 수도 있습니다. 더빙을 마치고 다운로드하면 완성! 올해까지만 무료로 지원한대요. 솔직히 어색한 부분도 있기는 했는데 생각보다 너무 자연스러워가지고 좀만 더 개선되면 널리 널리 쓸 것 같아요.
근데 반면에 이렇게 생각해보면 진짜 사람 목소리랑 다를 바 없어서 딥페이크나 뭔가 합쳐지면 감쪽같이 속을 것 같아요, 저는.
오늘의 해볼깝쇼는 여기까지.
여기까지. 어, 이렇게 하면
아니, 왜 카메라 앵글로 들어오시죠?
어, 저도 보려고.